오오오오! 와! 와! 잡아, 잡아, 잡는다, 잡는다, 이거 잡는다. 이거 스킬 피하려고 와리가리 하는 거예요? 파이퍼의 검! 파이퍼의 검! 파이퍼의 검! 피 잘 봐, 피 잘 봐, 피 잘 봐, 피 잘 봐야 돼, 막판에. 안 돼, 안 돼, 안 돼. 렉 안 돼, 렉 안 돼, 렉 안 돼. 파이퍼의 검! 제발! 와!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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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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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와! 와! 뒤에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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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나 이거 평타로 잡은 거라 이거 운영자님 이거 다 잡은 다음에 뺏을 수도 있었거든 사실. 근데 와, 나 그거 활용 안.
I don't want nobody stabbing me with love.
아이씨, 아 젠장, 운영자 왔어. 와, 와, 잠깐만, 나 갈비뼈 아파. 잠깐만. 와, 와, 나 지금 미쳤다. 잠깐 무기 볼게요, 여러분들. 다크아솔 버리고 왔다고? 먹었어.
여보세요.
먹었어. 다크아솔 3개잖아 나. 와, 운영자님 봤어요? 저 잡았어요.
예, 봤습니다.
근데 또 나왔네요. 또 잡으라는.
아니, 얘는 어차피 이제 삭제시킬 건데, 예.
네네네.
아니, 잠시만.
근데 남몽님 보셨어요? 제 패시브 5000 딜인데 제 패시브보다 평타가 세요. 이게 말이 돼요? 이 개.
아니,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친구 아마 패치될 것 같은데, 느낌이.
네네네. 예.
얘 멍청이에요.
그러니까 완전 바보 멍청이네. 이거 바이퍼가 아니라 바보인데.
근데 남몽님, 저는 알았어요. 왜냐면 지난번에 한번 쓱 때려봤는데 일단 패턴은 이미 외웠어요.
네. 네.
왜냐면 오른쪽으로 가거나 이렇게 돌면서 때리면 얘가 날 못 때리더라고 잘. 그래가지고 내가 방금 와리가리 하면서 때린 거거든요.
네.
그거 생각해가지고.
그러니까 좀 약간 좀 견문색 같았어요. 스킬을 다 피하시더라고.
네. 아, 이게 제가 아까 여러분들 스킬 피한 거예요. 왔다 갔다 하면 스킬이 피해져가지고. 와, 여러분들 지금 좋아요.
아니, 전,
자, 여러분들 up이 지금 52,000명인데 8,700개인데 여러분들 up 버튼이라도 눌러주시거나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걸 해냈는데 그 다음에 한번 봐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와, 근데 보스 경험치 안 줘요, 얘? 아, 이거 6만 이거 준 건가?
네, 6만 경험치 드랍되었습니다.
와, 나 86이야.
아니, 저는 스킬 활용을 너무 심하게 하면은 제재하러 왔는데.
아니 근데 이거 제보하려고요. 이거 아직도 그러는데요? 어? 이거 시프트도 다시 돌아왔는데 뭐예요?
제가 봤을 때 스킬이 좀 롤백된 게 아닌가 싶네요.
롤백 된 거 같은데 이거?
예, 그 부분 우선은 지금 바로 하기엔 delay가 생기니까 최대한 활용하지 말아주세요. 하지 말라고! 하지 마, 이 새끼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알았어요. 어이씨, 뒤질 뻔했어. 벌 받을 뻔했네. 아, 이제 공개할게요, 여러분들. 아, 제발 좋은 거, 제발 좋은 거 나오게 해주세요. 저도 몰라요, 이거 옵션이. 제발, 제발 신이시여, 개사기 무기 나오게 해주세요. 개사기 무기, 엄청난 사기 무기 나오게 해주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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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문이 낚시대회 시작한대. 이거 만득이한테 메갈로돈 알려달라고 한 다음에 가야 되겠다. 메갈로돈 가자. 가능할 수도 있어. 들어보자. 야, 몰래 봐야, 몰래 들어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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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멋있어! 개멋있어! 안 들고 다녀야지.
1-4 1-4. 와, 근데 진짜 미쳤다. 와, 제가 봤을 때 이거 잡을 수 있는 애 있네. 있을 것 같은데 애들이 이걸 바보인 걸 몰라가지고 안 잡은 거네. 근접 애들은 잡을 수 있다. 이거 원래 근접 애들은 이거 잡을 수 있어. 아, 여기가 아니었나? 1-3이었나? 낚시대회 시작하기 전에 잡아야 되는데. 와, 앵거가 무슨 피가 미쳤네. 와, 칭호캐? 아, 칭호캐 포기해 여러분들. 아, 나 칭호캐 포기하려고. 아, 여러분들 여유롭게 하고 싶네요. 아, 칭호캐 포기하고요. 애들 뭐 칭호 주고 난 퀘스트만 하면 되지.
세상 만사 행복해 보이시네요, 악어님.
아, 뭐 그 이름 닉네임 하나 뜬다고 뭐 되겠습니까? 아, 경험치 먹자 그냥. 천천히 천천히 여유롭게 생각해 여러분들. 뭐 그 뭐 꼭 먹어야 되나? 아하, 뭐지 그 천천히요. 자, 지금 17개 3개. 스컬리언. 아, 뭐 스컬리언 이거 껌 아닙니까? 스컬리언? 애들 못 잡나 보네 스컬리언. 어이씨, 아파. 17개 3개. 뭐야? 설마 블루아커솔 2개 나온 거야? 어? 뭐야 이씨, 뒤질라고. 터틀 아일랜드 낚시터로 모여달라고 하네요. 그래서 저거 하러 갈게요.
야, 근데 그 두 명은 아직도 안 보이네.
아, 저기 지금 지역에서 지금 굉장히 열심히 사냥하고 있지 않을까.
언니, 우리 포카 잡을까? 그래 이러고 있던데.
지금쯤 한 75 예상합니다.
75. Leveling 빠르네.
75면은 혹시 여러분들 기타 어딘지 아세요? 기타?
아, 기타 열심히 찾으세요 그거.
너도 그 연쇄 작용이 걸렸구나.
너 진짜 나
기타!
아, 뭐라고 죽이지 마세요 진짜. 아, 진짜.
내 말 들어봐. 기타! 평소에 한 마리 잘 생각해봐. 미친놈아, 말을 들어.
기타!
알아서 하게. 미친.
아, 이거 미친놈 정신없네!
아, 저 기타 하면서 인준이 형 거 다 뺏어 먹었어. 잘했죠.
미친놈이네.
아, 근데 인준이 저거 몰이하는 거 툭 치는 거 개꿀맛이긴.
아, 개빡치네.
맛있다.
인준이 형 거 몰이하는 거 잡아먹는 게 가장 맛있다던데 소문이 지금. <laughs>
아니, 저 만들기 부들부들 되는 거 지켜보는 게 제일 맛있죠.
끝났어 그거?
아, 누가 신발 버렸냐?
그 두 명은 언제 올라나 3단 전에.
신발 아까 찬우 형 몸속에 있었다고 했으니까 찬우 형이 버린 거 아니?
어? 근데 그 두 명 중에 리타님 필요하지 않아?
버려서 내가 다시 버린 거야 그거.
어? 신고 신고.
맞네.
자백했다.
자백했다. 신고 때려 신고 때려.
야, 우리끼리 그러면 되겠니? 정없이? 우리 형제 아니니?
아, 나 포션 또 넣었어.
아니 어디는 형제끼리 뭐 재산 싸움 하는데 우리라고 이것도 못합니까? 쓰레기 싸움.
우리도 사실 재산 싸움 하고 있는 거긴 해.
왕관 싸움
우리 지금 하고 있어. 우리 지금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왕관 싸움 오지게 하고 있어 진짜.
난 왕 하면은 딱 말할게.
근데 내가 하나만 얘기할게. 나 왕 되면 너네 일가족 다 몰살할 거야.
아, 인정. 인정.
아, 왜냐면 나중에 위협이 될 만한 건 다 지워야 돼.
나도
나 왕 되면 가족들 그냥 감옥에 가둔 다음에.
서로 나는 어떻게 할 거냐면 우선 해마 부족은 그 물 밖으로 보내가지고 숨막혀 뒤지게 할 거야.
나는 물 대신 불 속에서 살게 해야겠다. 물 대신 불 속에 살게 해야겠다. 앞으로 너네 집은 여기야.
꽃게는 그러면은
삶아야죠.
아니 죽어 미친놈!
앞으로 너네 집은 여기야 해마들아 하면서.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난 사육시켜야지 우파루파들이랑.
물 넣고 다녀.
실험하자 실험.
우선 우파루파는 사지를 절단할 거야.
우파루파는 굴소스로 볶을 거예요.
그리고 꽃게는 그 게장해 먹을 거야. 양념게장.
어, 뭐야 낚시대회?
게장 괜찮은데?
지금 시작.
탕해 먹어야지.
지금 시작한다. 나 바로 감 쓰고.
터틀 아일랜드 어디로 가요?
터틀 아일랜드 3대 마수 앞 입구 앞으로 오시면 됩니다.
네.
여긴 것 같은데? 아, 내가 먼저 1등은 뭐 주나요?
1등에게는 검정 낚싯대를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1등, 저 1등!
검정 낚싯대요?
저 왔어요!
네. 아니, 어디야?
빨리 빨리 오세요.
어디로?
야, 나 여기 떨어졌어.
오, 여기 위에 있네.
내가 1등이야. 아, 뭐야, 이거 다 준 거잖아.
1등, 2등, 3등, 4등, 5등까지 검정 낚싯대 드립니다.
와! 와! 어딨어?
야, 크라켄이 어디야?
나 죽은 거 맞는 것 같아, 이 새끼한테!
얌살!
야, PVP 좀 꺼봐, PVP 좀!
야, 크라켄이 어디야?
죽을 뻔했어.
여기 어떻게 올라가?
와.
옆으로 돌아서.
계단, 계단,
야, 나 찬우야, 잠깐 죽은 거 맞는 거 같은데?
찬우 쎄.
야, 누가 이거 썼냐? 누가 센 거냐, 이거.
형한테 죽은 거 같은데? 내가 나중에 내 영상 봐서 형이 뒤졌어, 진짜.
2000 따랐다, 나는. 아, 2000 남았었다.
리스폰 지역에서 스킬 왜 써요?
아, 근데 저는 풀피에서 한 번에 죽어봤거든요. 풀피에서 한 번에 죽어본 사람.
아니, 나 지금 체력 지금 16,000이야.
진짜 개꿀!
됐어.
자, 이거
다 이벤트로 주는 거 같은데.
아,
이벤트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검정 낚싯대를 제공해 드립니다. 그리고 이 대회 중에 잡은 물고기들은 모두 다 가져갈 수 있습니다.
네.
개쩌네.
물고기 나와도?
네. 그리고 1등에게는 추가로 블루 아쿠아솔 15개를 드리고요.
오.
이제 그 등수의 기준은 S급이 가장 많은 사람이 1등, S급이 동수면은 A급이 많은 사람이 1등, 뭐 이런 식입니다.
오케이.
아래쪽으로 뭐
오케이.
올림픽
등급이 높은
아무것도 없으면 F 등급이 제일 많은 사람이겠네요.
네.
내가 끄고 해야지.
네, <laughs> 맞습니다.
맞는 말이긴 하네.
안돼.
아, S급은 리오 플레오돈, 돈클레오스테로, 실라캔스.
여기다가 전기 공격해야 되나요? 제가 피카츄거든요.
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아니야. 너 해마야.
다음에 물어보세요. 다음에.
네, 다음에.
shader 빼도 되나요? 잠깐.
아, 그래도 되죠.
Shader 빼야지.
됩니다.
Shader 뺄게요. 잠깐만.
혹시 뺏어 먹으면 어떻게 되나요?
못 뺏어 먹어 이거?
핑맨 목소리 안 들림.
먹을 거예요.
핑맨 목소리 안 들림.
너가 제일 잘 뺏어 먹잖아요. 간장게장 새끼.
간장.
네, 그러면은 다들 준비되시면 말씀해주세요. 딱 5분만 진행합니다.
5분 동안.
방이타는 왜 자꾸 방귀 낌?
S급 스탯 다
아, 5분 동안 진행되는 거야?
네.
오케이.
와, 이거 하나라도 놓치면 진짜 아깝다.
S급 무조건 S급이다. 놓치면 다 S급이다.
S급,
S급 무조건 잡자. 이거 S급 나오는 낚싯대예요.
네.
아, 키보드 물 쏟았어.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1회 계승자배 낚시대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된다 이제.
아, 내 거 뭐야? 내 거야. 잘 봐야 돼.
야, 내 거.
야, 왜 끌려가? 왜 끌려가? 왜 끌려가? 뭐야?
뭐야?
아, 미친놈아!
아, 뭐야, 스킬?
머싸 썼어, 머싸.
야, 튕겼어.
뭐야, 이거?
아, 야, 뭐야?
와.
아, 튕겼어.
어머님, 이거 전략이죠?
와, 우승자.
아, 근데 전략 같긴 한데 내가 볼 때.
아, 누나 꺼져.
아, 비켜. 한 마리도 못 낚았잖아.
아, 나 한 마리도 못 낚았어. 제발 좀 하지 마, 좀. 죽여버린다.
아, 나도 못 바꿨어, 미친.
오케이. 잠깐만. 아, 놓쳤어.
뭐야, 고등어.
오.
한 마리 낚은 사람 아직도 없는 거 실화야?
이제 다 60초마다 스킬 쓴다. 도망가라.
아, 꺼져, 이 새끼야!
와, 쟤 쿵쿵쿵. 아, 이거 봐.
아!
좋아.
집중해, 집중해.
아, 오케이, 집중해, 집중해!
60초마다 스킬 씁니다. S급 누가 많이 낚았죠, 지금? 스킬 씁니다.
아니, 이거 왜 안 나?
S급 낚자! 가자, S급!
아니, 이거!
안 나와!
아, 젠장.
어이가 없네, 이거.
빡세, 빡세, 빡세.
아, 야, 근데 낚을 때마다 B등급인데, 이거? 그냥 낚싯대랑 품종이
아, 뭐야, 이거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아, 못사님이야, 못사님?
아, 이거 어려워, 여러분, 생각보다.
아, 잠깐만요. 아, 실수. 긴장해가지고 잘못 나왔네요, 이거.
아, 왜 이래,
1분 30초 경과하였습니다.
아니, 그만하라 그래, 이거 좀!
쓰지 마.
제발, 제발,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일단은 짜증낸다.
이러지 말자.
실제로 짜증낸다.
어, 개복치 A등급! 어, 거북북이네, 젠장.
어, 잠깐만, 진주족 S야?
아, 놓쳤다, 씨.
아니? 그 낮은데?
실러캔스랑 둥클레오? 그리고 또 한 마리 뭐더라?
집중, 집중.
기억이 안 나네.
아, 안 낚였어.
오케이.
갈치는요? 갈치 맛있는데.
맞아요.
집중해야 돼.
입니다.
갈치 맛있는데요. 그러면은 카레 갈치는요?
맛있어요.
흰동가리, 흰동가리, 흰동가리. 아, 젠장.
놓쳤다.
흰동가리 2급.
흰동가리 나와?
네.
흰동가리 쓰레기인데.
아, 뭐야, 내 거냐고 올렸는데 내 거 아니야.
돌돔, 돌돔, 돌돔이 뭐 없네. 어, C등급.
아니, 실러캔스.
돌돔 낚았으면 이거 돌돔 횟집에서 비싸게 파는데 S.
와, 이거 진주 조개가 나오는데?
멸치가 왜 나와, 멸치가!
아버님까지?
1분 30초 경과하였습니다.
하품은 베레타드 뭐냐? 하품은 베리타드?
어, 야, 그거 되게 좋은 건데? A급 아니냐?
야, 그 스테시 거야, 그건.
기다릴걸.
전갱이 몇 급이야? 전갱이 맛있는데?
전갱이 2급.
아, 흰동가리 낚았는데.
아, 연어, 도대체 연어!
아, 오지게 놓쳐, 미친.
나 너부리 낚았어, 너부리.
야, 범고래 이거 좋은 거 아니냐, 범고래?
나도 꽃게 낚았어.
청상아리, 청상아리!
집중해, 집중해. 울어, 울어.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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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울어, 울어, 울어.
오징어! 오징어!
야, 우럭, 우럭 나왔으면 그냥 우럭.
어?
우럭, 우럭.
배도라지,
날치.
참돔, 참돔, 참돔.
오징어 낚으면 나 이거 지식의 선대.
야, 너구리 낚았다. 꽃게, 꽃게.
야, 낚인다.
빛나, 시시개별.
성게 맛있어.
이거 상자 털어도 돼요?
안 되지.
안 돼요.
아, 개소리 하지 마세요. 그거는 미친놈인가, 그거는.
아, 집중 풀려.
핑맨. 핑맨 낚음 오징어.
어, 날치.
쭈꾸미 낚았다. 쭈꾸미 낚았다.
너 crayfish.
엄마한테 이럴 거야.
DC 등급이네.
아,
옥수수 낚음 방기타.
야, 거북 낚음.
전갱이.
거북 뭐
나 쓰레기 낚았어.
너
마지막 1분.
잠깐만, 벌써 1분이야.
세월의 낚아야.
미친, 나 만들기 낚았어 불가사리.
아, 제발 S급 하나만 나와주자. S급 제발. 운 가자.
제발 제발 제발.
나 물고기 하나 먹은 거 같아.
<laughs> 개소리야 갑자기.
야, 베도라 지금 오 생긴 거 보소. 귀엽게 생겼네.
오, 흰동가리 뭐야 흰동가리?
2급.
쓰레기.
흰동가리 여기서 쓰레기지.
흰동가리
야, 너 세상은 좀 다르구나.
아무도 안 쓸 듯.
그래서 뭐냐?
아씨, 이거
오, 불가사리.
놓쳤어 미친.
낚시 왜 이래?
바다거북 몇 급이죠?
뭐야?
아, 나 아무것도
거북이요.
아, 이게 왜 안 나와?
바다거북 B급일걸? 아닌가?
아, 천천히
20초 남았습니다.
20초야?
잠깐만요. 5분 추가!
개복치 A급! 오! A급 하나 나왔어. 오케이, 좋아. 어.
와, 어떻게 S급 하나가 안 나오냐? S급 나온 사람.
아, 계속 놓쳐 이거.
진짜 천천히.
5, 4, 3, 2, 1.
한 마리만!
아, 진짜 연장 시간 줘.
멈추세요. 각자 상자에 넣어주세요.
멈추세요.
와, 나 거의 낚은 게 없는데 거의 나는.
아, 송사리 마지막 버릴게요.
나 몇 마리 못 낚았는데?
상자가 부족한데 어떡하죠?
야, 송사리 하나 이거 없애주세요. 송사리.
아, 그럼 나한테 없어요. 상자 부족합니다.
아, 한번 낚아보고 싶었어. 마지막에 나오면 약간 아쉽잖아.
낚싯대도 다 넣어주세요.
자, 종료 이후에 낚은 거는 다 불법 처리됩니다.
네.
아, 진짜.
제가 낚은 게 뭔지 보고 있어요.
야, A급 하나 떴네.
넣으면 다 넣는 거 아니야? 낚은 거?
맞아. 낚은 거 다 넣어.
낚싯대랑.
이 낚시 이게 이거거든요.
넣었어요?
개복치 나왔고 거북목 B급이고 청성어리.
나 아니 그냥 젤로포가만 계산하면 돼. 그냥 A급 하나 있는 사람 이겨 어차피. S급 하나.
그래? 그래? <laughs> 그래?
A급 있는 사람, A급 있는 사람.
나 A급 한 개.
나 A급 한 개.
A급 한 개.
나도 A급 한 개. 와!
A급 두 개!
S급 한 개.
어, 진짜?
A급 두 개? 어? 어디 보자.
고래상어 범고래 와!
와, 범고래네.
A급이 두 개시면은
A급 승.
괜찮아.
맞나요?
괜찮아.
네.
괜찮아. 우승 못해도 괜찮아.
그러면은 이번 제1회 계승자배 낚시대회 우승자는 순이님입니다.
우승 못해도 괜찮아. 아, 축하한다. 괜찮아, 괜찮아.
야, 바다 코끼리나며 물개요 저거 물개?
낚싯대는 반납해 주시고요. 물고기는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낚싯대 상자에 넣어놓겠습니다.
네.
저 갈게요.
낚싯대 하나 먹겠습니다.
아, 먹어야겠다 나도. 스탯이나 올려야지.
야, 이거 먹어도 된다.
템창 너무 모자라.
예, A급 먹으면 그 스탯 올라?
네, 오르죠.
그렇지.
A급 뭔데? A급 뭔데요? 아우니 A급 뭔데?
인준이 형, 이거 친척이에요?
아, 먹는 게 좋은 거 같은데?
누구예요 이거? 얘 이름 뭐예요?
걔는 그거 아니다. 패드립 칠 뻔했네.
기억이에요 혹시?
아버님 A급 뭐?
네?
아버님 A급 무슨 물고기예요?
개복치.
개복치면 눈 올라요.
개복치는 눈.
눈 올리네.
눈 몇 올라요?
2개 올라요. S급이 5개 올라요.
범고래가 턱이랑.
근데 이거 책 만드는 데 쓰는 거 아니야? 도감 만들 때?
아, 도감 만들 써도 먹고 싶은 사람 먹어도 되죠.
아, 나 먹고 싶은 사람 먹고.
아, 애들 먹이려고 저거 저렇게 말한 거구만.
어, 아닐걸?
먹어야지.
아, 나 청상알인데 지느러미 2오르네 미치.
낚시 재밌네. 근데 낚시 빨리
낚시 더 해주면 안 돼요? 5분만 더 해주면 안 돼요?
맞아.
낚시 더 해보고 싶어.
재밌다.
야,
내가 이제 했다.
야, 누가 펭귄 뱃살 버린 거 잘 먹을게.
리타님 그 성형수로 떼는 거 아니에요, 리타님?
펭귄 뱃살 그 6개 많이 드세요 그거.
어제 수고하세요 님들.
오케이.
5분 뒤 킬 타임.
오케이, 수고 빠빠.
바이바이.
어. 아니 나 와, 여러분들 바이퍼 잡았어요. 이거 보세요. 와.
네? 네?
바이퍼요?
혼자 잡았어.
네?
예, 일단 내가 80대면 이제 한 명 이거 줄 수 있으니까 첫 번째로 들어온 이제 팬더님한테 줄 수 있으니까 천천히 해.
아,
나중에 앞서갈 수 있어. 어차피 앞서갈 수 있어. 아, 난 이거 줄 수 있으니까 shader 껴야지.
나이스 나이스.
오호.
와, 일단 저 동전 좀 있어요? 석탄이나?
석탄이 돌 줄까요?
돌.
돌 47개.
갑옷 내가 넣어놨어 모르고? 갑옷 여기 있네.
네, 넣었어요 여기.
아, 빼야겠다. 아, 포션도 빼야지. 이렇게 됐어. 정어리 코인으로 이거 못 사더만 미친. 정어리 코인을 못 바꾸니까 동전 있을 때 이거 포션 사야 돼요. 못 돌려 미친. 잠깐만. 던전 입고 가서 이거 좀 살게요.
아, 악어님.
네네네.
그 blue aquasoul quest 깨드렸어요.
어떻게 됐어? 몇 개야? 몇 개? 몇 개?
15개요.
아, 10개만 더, 10개만 더.
아,
저 포함해서 20개요.
아, 20개? 5개만 있으면 되는데? 5개만 어떻게?
5개요?
될라나? 퀘스트 뭐 남은 거 없어?
없나요?
없어?
없는 것 같아요.
없을 거예요.
네, water dragon 잡아야 할 것 같은데.
Water dragon? 아, water dragon 잡아야 되겠네 진짜. 어쩔 수 없지. 시간 낭비하지 말고 다른 거 잡자. 내가 구하면 돼. 나머지는.
아, 네네. 네네.
이거 많이 필요하니까 이거 그냥 다 쓰자. 해골 나왔는지 한번 보자고. 오케이, 나왔는지 볼게요. 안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젠 시간 좀 길 것 같은데 한 30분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안 나올 수도 있고요. 모르는 거야 사실. 아, 받아도 이거 3개 애매하다. 그냥 써. 씨. 써버려! 하고 전쟁 그거 어딨어? 그거 사야 돼. 전쟁권 혹시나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그거 하자. 사놓을게요. 아, 이거 미리 사놨어야 됐는데 우리가 안 사놨네. 깜빡하고. 비어용권 사고. 아, 부족하네. 그냥 써. 비어용권 사자.
저 가택돔 낚았어요.
아, 가택동
두 개만 낚으면 돼요?
네, 두 개 남았어요.
전 만득이한테 갔다 오겠습니다.
네.
Let's go 하겠습니다. 화이팅 해보자! 일단 다섯 개만 더 있으면 이제 된다는 거지.
화이팅!
5개 하면 이제 레드 아쿠아 솔로 한 번에 세질 수 있어. 가보자.
Nice nice.
만득이한테 물어봐야지. 아니, 만득이한테 빌려볼까?
어?
저한테 주세요. 여기 일단 와보세요. 빌릴 수 있을 것 같아.
어디로 할까요?
여기가 리스폰 지역인데? 일로 와볼래요?
갈게요.
둘 다 와야 돼. 둘 다.
제 거 챙겨서 가세요. 알겠습니다.
여기서 주는 거 되게 위험해.
네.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쓱 먹을 수도 있으니까. 일로, 일로, 일로.
여기.
레드도.
아, 이것도.
와, 37개 이거 2개 가능하다. 와. 오케이. 만득이한테 해보자. 연락해보자.
다녀오십시오.
만득이한테 갔다 올게요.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에이. 해머조스 100마리?
여보세요? <clears throat>
만능님, 레드 아쿠아솔 몇 개 필요해요?
저요?
아.
저 아직 멀었는데 레드 아쿠아솔.
그 레드 아쿠아솔이랑
몇 개 필요하더라? 네네.
그 뭐지? 블루 아쿠아솔 몇 개 있으세요?
저요?
예. 아, 레드 많이 없구나. 혹시 블루 아쿠아솔 5개 남아요? 혹시 빌려주실 수 있나? 금방 드릴 수 있는데.